안녕하세요. 크리어 오동도팀입니다. 지금부터 신재생에너지 중 바이오에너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이오에너지란 화석을 제외한 식물과 동물로부터 유래된 물질을 사용하여 생산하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화석연료와 달리 바이오에너지는 재생성을 가져 자원의 고갈 문제가 없습니다. 바이오에너지 사용 시 이산화탄소가 배출되지만 식물이 자라면서 광합성 과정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기 때문에 대기 중으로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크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바이오에너지는 국제사회에서 지구온난화 대처에 도움이 되는 재생에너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바이오매스는 바이오에너지 발전의 에너지원이며 태양에너지를 받은 식물과 미생물의 광합성에 의해 생성되는 식물체, 균체와 이를 먹고 살아가는 동물체를 포함하는 생물 유기체를 말합니다. 유채, 콩 등의 유지작물, 보리, 옥수수 등의 전분작물, 나무 볏짚 등의 섬유소식물체, 음식물 쓰레기, 축분, 동물체 등의 유기성 폐기물이 바이오매스로 이용됩니다. 이러한 바이오매스를 직접 이용하여 에너지를 생산하는 경우를 바이오매스 발전이라고 하고, 생화학적, 물리적 변환 과정을 통해 연료 형태로 만드는 경우는 바이오 연료 발전이라고 합니다. 바이오 연료는 형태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바이오 알코올은 사탕수수와 옥수수 등의 탄수화물을 효모나 박테리아 등의 미생물을 통해서 당화시킨 후 알코올 발효해 생산합니다. 이 에너지는 에탄올, 메탄올, 부탄올, 프로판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바이오가스는 주로 가축분뇨, 음식물 쓰레기 등의 유기성 폐기물을 이용하여 생산하며 미생물의 혐기성 발효 과정에서 생산되는 메탄을 포집하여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오디젤은 식물성 기름 또는 폐식용유 등을 원료로 하여 알코올과 반응시켜 생산합니다. 바이오에너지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이오매스 발전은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총량을 증가시키지 않고 에너지를 생산한다는 점에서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깨끗한 발전 방법입니다. 열, 전기만을 생산하는 다른 신재생 에너지원과는 달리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바이오 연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연료를 폐기되는 생물 자원에서 얻기 때문에 자원 재활용 면에서도 유리합니다. 또 자연환경에 관계없이 연료만 확보할 수 있으면 안정된 발전량을 기대할 수 있어 재생에너지의 기저전원으로서 활용할 수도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기저전원으로 사용하려면 안정적으로 연료를 확보하는 것과 장소 등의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바이오매스 발전 연료의 수요량이 많아질 경우 목재나 곡물을 대량으로 확보해야 한다는 점도 해결 과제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오에너지에 관해 배울 수 있는 융합 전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광주 전남 지역혁신 플랫폼이 개설한 융합전공은 신에너지와 미래운송기기 산업인재 양성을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이 중 신재생에너지 융합전공에는 바이오에너지에 대한 교육과정이 포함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크리어 오동도 팀이었습니다.